자, 이종복입니다. 십일월 십구일 <clears throat> 종목 장세 필수 기법 매수 유망주 열 종목으로 결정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영상 줄 테니까 이번에 온라인 강좌 듣는 사람들은 내 좀 이따가 어디로 들어오는지서부터 이런 거 해줄 테니까 잘 참고하세요, 여러분. 어, 최근에 시장 이야기 참 많이 했고 오늘도 마케팅에서도 좀 부연 설명했어요. 근데 내가 맨날 얘기하지만 내가 이야기하는 시장의 내용을 잘못 알고 있거나 본인이 거꾸로 생각하는 사람이 종종 있을 수 있는데 정확하게 시장 이야기를 좀 알아들으라고 여러분들한테 얘기해주고, 그다음에 종목 이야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오늘 시장 이야기 종목 이야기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 좀 해줄 테니까. 근데 뭐 누차 얘기하지만 지금 이맘때 이 종목은 어 만기일 다음 날부터가 연말장이에요. 어 수익률이 어디가 큰지는 지금 뭐 여러분들이 더 잘 알 거고, 에이아이, 로보, 자율주행 압권이죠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은 갑자기 쏙 들어가고 그쪽 종목이 또 갑자기 튀어나오고 하는 것도 여러분들 되게 중요해요. 다 추세 패턴이고, 대신 여러분 역배열 종목은 추격 매수는 절대 금물입니다. 근데 원래 이것도 설명하면은 또 말귀 못 알아들을 수 있어. 예, 그냥 다 넘어가고, 어, 어쨌든 여러분 지금 주식시장 종목 장세 필수 기법 매수 유망주 열 종목 해갖고 얘기하는 것 중에 핵심은 알아야 되는 건데, 연말장은 연말장은 연말장 연초장은 대형주보다 중소형주의 움직임이 월등히 좋다라는 거, 이 부분하고 그 중소형주들의 물량이 호가 구조를 바꾸면서 조정받을 때는 물량이 없어서 매매하기가 어렵다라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얘기할 겸 정말 중요한 얘기하는 거니까 한번 잘 새겨 들어보세요. 자, 뭐 다 제끼고 내가 여러분들 온라인 강좌를 하게 되면 어, 이 홈페이지에 이, 이 종목 장세 필수 기법이라는 이거를 이거를 클릭을 하면 이거를 클릭하면 여기에 수강 신청은 여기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온라인 강좌를 하게 되면 여기에 강의 중으로 떠요. 강의 중으로 뜨니까 저기 와서 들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떤 영상이든 어, 여기 지금 보면 아시겠어요?
아시겠어요?
근데 여기서 내가 요 온라인 강좌라고 해갖고 요 댓글에 있는 요 영어 주소 있죠? 요 댓글에 있는 영어 주소를 클릭을 하면 똑같은 화면이 뜰 거니까 그 댓글에 있는 영어 주소를 보고 오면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되게 중요한 거고. 자, 이제 이쪽으로 갈게요. 기법란을 봐야 되는데, 기법란을, 기법란을 봐야 되는데, 음, 기법 및 링크. 자, 최근에 영상 보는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 기존에도 마찬가지야. 여기 보면 연말장 특수성 해갖고 내가 그냥 여러분들한테 다른 거 얘기 안 하고, 자, 십일월 오일 날 보면 연말 연초 특수성 매년 얘기해 주는데 이제 준비해야 돼요 라고 하면서 뭐 십일월 달 얘기한 거 보이죠? 여기부터요. 여기부터. 여기부터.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이일도 연말장 특수성 해갖고 작년 이맘때도 똑같은 얘기 어쩌고저쩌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이일도 보면 내년에도 꼭 써먹으라고 하면서 이거는 이제 십이월 만기일이 지난 다음에 상황인 거야. 이건. 이거는 보면 연말 연초 연말장 특수성이라는 얘기가 이천이십이 년도도 있죠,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구일도 그냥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지금 매년, 그죠? 어, 매년 이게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보면 잘 잡은 개별주 하나 열 우량주 안 부럽다. 잘 잡은 개별주 하나 열우량주 안 부럽다 하면서 중소형주를 특히 강조하는 타이밍이 있어. 아시겠어요? 그게 지금 타이밍이에요, 여러분. 지금 타이밍부터 내년 일월 달까지가 클라이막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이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그래, 그거에 맞는 매매 기법이 있어야 되고 그거에 맞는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야 소외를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런 종목을 어느 정도 포트폴리오에 넣고 이제 나머지 돈으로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대형주를 사거나 이런 걸 해야만 이 연말장의 소외를 안 받아요. 되게 중요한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다시 이쪽으로 가서 몇 가지만 얘기해 볼게요. 지금 <coughs> 결국은 날아가는 거나 아니면 주식시장, 주식시장이 정말 위험했던 게요. 그리고 원래 그것도 있는데 이제 내가 안 찾아서 얘기해도 되죠. 여기 일단 다른 거 다 빼버리고 이거 하나 얘기해 봅시다. 여기 지금 보면 환율 갖고 얘기하는 부분도 있어. 지금 환율이 역외 환율이 천삼백구십 원입니다. 보세요, 여러분. 역외 환율이 천삼백구십 원에 오니까 화, 자, 천삼백 여기 보이죠? 역외 환율이 천삼백구십 원이잖아. 종합은 삼백삼십 근처에 와 있잖아. 봐봐, 그지? 어, 정확하지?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내가 이번에 삼백삼십까지는 밀리는 거 인정인데 정확히 얘기하면은 삼백이십팔 플러스 마이너스까지, 삼백삼십에서 삼백이십팔 플러스 마이너스까지. 그러니까 종합이 그거 이상 급락이 안 나왔으면 이차전지가 급락이 안 나왔겠지가 아니고 이차전지를 급락시키면서 거기를 깨버린 거예요.
이 말 되게 중요한 겁니다. 삼성전자와 이차전지를 급락시키면서 그거를 깨버렸는데 지금 삼성전자는 급락시킨 부분까지 올려놨죠. 근데 이차전지는 아직 안 올려놨죠. 그 종합은 지금 삼백이십구에 와 있죠. 그러니까 삼백삼십에서 삼백삼십사를 넘어가야 다시 추세가 복귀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거든. 거기를 넘기려면 반드시 이차전지가 움직여야 되고 막 그런 얘기 그래서 또 해주는 거야 최근에. 그러니까 사람들은 또 이차전지만 쳐다보겠지. 진짜 돈은 어디 있다고요? 중소형주에 있다고. 이 일반이나. 예, 어쨌든 넘어가고 여러분 환율 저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더 중요한 얘기는 어, 나스닥 빠져도 우리나라 올라가는 거. 그죠? 어, 나스닥이 급락을 해도 우리나라 올라가는 거. 만약에 여러분 어제 나스닥이 오백이 안 빠졌다면 어제 오백이 안 빠졌다면 우리나라는 아마 사이드카 수준은 나왔을 거야. 어제 콜옵션 어, 목요일 월요일 만기 콜옵션은 외가는 삼백이십이 수준 정도, 아니 삼백이십칠 수준 정도는 천 퍼센트 넘어간 거 알지? 열 배, 열 배. 그런 장도 나오잖아요. 그지? 이게 주식시장이 다시 정상 상태로 돌아가려고 하는 어떤 증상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는, 자 보세요 여러분. 내가 지금 교재를 만들고 있는데 어, 지난번에 한번 얘기했잖아. 이거 주식시장이 삼각형으로 만들어지고 시장이 삼각형에서 움직일 때는 변동성이 엄청나게 크게 나오는 거를 알면, 보세요. 주식시장이 변동성이 클 수 있어라는 걸 알고 있으면 사람이 일단은 조심스럽게 대응할 수 있지. 그죠? 그래서 저런 걸 강조해 주는 게요. 근데 이게 지금은 이제 콜옵션하고 풋옵션이 동시에 모양이 만들어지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서글픈 일인게요. 근데 뭐 이런 얘기 하다 보면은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다 못하니까 어쨌든 요렇게 얘기해 놓고 강좌 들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만 틀어주고 말 풀어 가봅시다. 어, 이종복 유튜브에 어, 삼 거래일 삼 거래일 어, 요거, 요, 요거 하나 틀고 그냥 가봅시다 여러분. 오늘 밤 미국 피피아이가 나왔을 때 오늘 밤 미국이 중요합니다. 오늘 밤 피피아이가 나왔을 때 미국이 안 급락한다. 내일 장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봐봐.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 최소 삼 거래일 사이에 종목들이 한 방 팡 튀나 안 되나 뭐, 안 튀나 보라고. 근데 여기서 내가 먼저 얘기한 거 뭐예요? 최소 삼 개월, 삼 개월 삼 거래일이야. 삼 일, 삼 일. 이미 종목들 날라간다.
아시겠어요? 근데 여기서 내가 얘기한 거에, 자, 여러분 이게 십일월 십사일 날 영상이잖아. 그죠? 십일월 십사일 날 영상이죠? 자, 십일월 십사일이면은 이날이요. 종합지수 선물이 삼백십팔에 있어요, 여러분. 보이죠? 그리고 오늘은 삼백이십구, 어제 삼백삼십까지 올라왔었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간 폭이 삼백삼십으로 놓고 삼백십육 점 육을 그냥 삼백십육으로 놓읍시다. 십사. 그러면 삼백삼십에 십사 도 해봐. 삼백사십사 정도죠. 삼백사십사 정도면은 여기야. 우리나라 횡보했던 그 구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어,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닷새, 엿새 정도. 닷새, 엿새 정도를 빼고 하루 반나절 만에 절반을 올려버린 거예요. 이게 지수고 시장인겨. 근데 이게 삼성그룹주하고 삼성전자와 삼성그룹주가 나눠 먹은 게 이제 좀 아쉬운 거지. 이, 이런 게 시장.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삼성그룹주든 삼성전자든이 잡아먹었어도 어쨌든 지수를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움직이게 해주면 종목들 움직이는 거는 시간 지나면서 돌아가면서 움직일 거고, 결국은 나중에라도 낙폭과대 이차전지나 이런 것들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삼성전자가 올라가서 지수만 끌어올렸지라고 생각을 해도 나중에는 그쪽이 순환매가 나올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어서 좋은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돼요? 그래서 좌우당간 여러분들이 주식을 편하게 하거나 주식으로 돈을 잘 벌, 잘 벌을 거면 일 차적으로 지수가 어느 정도의 안정적인 흐름을 주거나 지수가 기본적으로 육십일선 위에서 움직일 때가 그나마 여러분들이 편한 겁니다. 근데 지난 이 분기가 그게 아주 그냥 완전히 잘못됐던 거고, 아시겠어요? 어. 여기서도 비정상이었고 요것도 비정상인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최근래에 비정상적인 시장의 흐름이 좀 여러 나왔고, 내가 이거를 갖고 또 하나만 얘기해 볼까? 이거는 결과치 결과론이야, 여러분. 이렇게 돼 있는데 원래는 이렇게도 될 수 있었던 거야. 이렇게도. 이, 이 추세선이라는 게 그냥 나와 있는 그림대로 놓으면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서 이렇게 빠졌지, 이렇게 올라갔지, 거기까지도 열려있는 시장이었던 겁니다. 이게 이게 오늘 밤 미국 피피아이가 나왔을 때 오늘 밤 미국이 중요합니다.
이해가 돼요. 근데 그거가 지금 역으로 가고 있다라는 게
오늘 밤 진짜 다행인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게. 그래서 향후의 주식시장은 향후의 주식시장은 요 삼백삼십에서 요 삼백삼십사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기술적으로 올라가려면 어쨌든 우리나라 시장이 돌았다라고 표현을 해주거나 이러려면 삼백사십을 넘어야 돼요. 아시겠어요? 여길 뚫고 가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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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삼병 급소 패턴이라고 해갖고 하락 추세 적삼병은 하락 추세를 완전히 넘어가야지 된다라고 내가 강의를 많이 하거든. 근데 여기서 그쪽으로 넘어가면 또 사람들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런저런 요인으로 여러분들이 최소한 주식시장을 분석할 줄 알아야 되고, 여기가 여기가 하락 쐐기형 비슷한 하락 삼각형 하락 쐐기형 비슷한 야매 고점 하나가 없었어요. 여기 저점 여기 저점 여기 저점 해가지고서 여기쯤 어딘가에서도 고점이 하나 나와서 요렇게 만들어지면 요게 하락 삼각형 하락 쐐기형하고 비슷하지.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가 쥐약이 된게요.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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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칭 삼각형, 여기도 마찬가지로 대칭 일종의 대칭 삼각형. 대칭 삼각형이 삼각형 패턴에서는 판단하기가 제일 어려운 겁니다. 여기서는 하락 삼각형 완성, 여기서는 대칭 삼각형이 만들어지고 완성. 이 완전 도형 찾기 게임이지. 그러면서 여기가 결정적인 역할을 해가지고 여기를 죽이면서 장이 나락으로 간 겁니다. 그러니까 반등이 나올 때 여기가 여기를 장악해줘야 되는 힘이 있어야 된다 정도는 여러분들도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데, 어, 기준과 원칙이 없거나 시장을 잘 안 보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런 걸 안 보면서 종합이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이제 종목들 가겠지라고 하고서 따라 들어가면 여기서 물리고 그러는 거야. 멀어져 있을 때 사는 거야. 이렇게 멀어져 있을 때. 아시겠어요? 어, 이런 거 되게 중요한 얘기한 거니까 이 주식시장이 어쨌든 참 비정상적으로 희한하게 움직인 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가야 되고요. 전체적으로 큰 그림은 여기서도 여기서도 끝났던 겁니다. 아시겠어요? 근데 육십 일선을 못 넘어간 게 단점이 돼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지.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그림 정도는 그릴 줄 알아야 돼요. 이런 그림 정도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방으로의 급락에 대한 리스크 쪽은 없는 거 혹은 적은 거. 대신 급등을 하거나 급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급등을 하거나 급반등이 나오려면 삼성전자가 강하든 시가총액 비중이 높은 애들이 가야 되는데 걔들이 못 가니까 급등도 못하는 거. 요런 거는 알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종목 장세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되게 중요한 얘기 했어요. 그래서 말귀 못 알아들으면 일반인들이 알아듣기 쉽게 얘기하면은 주식시장은 가게 되면 삼백삼십오 플러스 마이너스 수준까지는, 아, 일반인들이 알아듣게 얘기하려면 이런 식으로 얘기해 주는 것도 나중에 시간 지나면 얘기 안 할 수 있어요. 어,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쉽게 얘기하려면 종합주가지수가 이천오백 선 언저리까지는 기술적으로도 올라갈 수 있고 저 중요한 것은 종합이 이천오백오십을 돌파 안착해야지 시장도 양호하게 움직이고 종목도 양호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향후에 조정을 받을 때, 향후에 조정을 받을 때 가급적이면 종합이 이천사백삼십 선 정도를 안 깨면서 움직여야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주식이 조금이라도 양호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천사백삼십 선을 깨게 되면 다시 이천사백을 테스트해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면 알아듣죠? 근데 그거는 초등학생도 얘기할 수 있다고요, 여러분. 아시겠어요? 어. 금만 글 줄 알면은 그 정도는 초등학생도 얘기할 수 있는 수준이라는 거. 그런 얘기 잘 맞춘다라고 생각하고 엮이지 말고 왜 그렇게 얘기하는지를 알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최근에 날아간 주식 한번 볼래? 이제 종합이 저렇게 되면 종목들은 다 날아간다고 했는데 아까 내가 보좌관한테 그 날짜를 찾아놓으라고 했는데 우선 내가 자율주행의 한 종목부터 얘기해볼게. 인포뱅크가 슬슬 움직이지? 근데 이 인포뱅크도 이종복이가 나는 이 주식을 여전히 좋게 본다라고 얘기한 시점이 요쪽, 요쪽 어딘가 시점이야, 여러분. 원준 기억나죠? 예전에 이차전지 빌빌빌빌 거리고 그럴 때 원준이가 이렇게 급등한 것처럼 나는 한 번 종목을 좋게 얘기를 하면 그 주식이 죽을 때까지 그 주식을 죽지 않으면 그 주식을 나쁘게 얘기 안 합니다. 아시겠어요? 근데 꺾여 내려와도 추세 패턴이 만들어져 있으면 반드시 올라간다고 얘기하는 사람이야. 대신 저 추종하지 말고 내가 하고자 하는 얘기는 자율주행. 아시겠어요? 어. 에이아이, 에이아이에서부터 이쪽 그래도 이거 내가 숫자는 보여줘야 되니까 이게 업데이트가 업데이트가 됐나 안 됐나 모르겠는데 예, 업데이트를 하다 말아버렸네, 여러분. 그죠? 예, 업데이트 하다 말았어요. 내가 이, 이 야간 방송 타이밍 진짜 강조 많이 했고 조 타이밍이 포트폴리오, 그죠? 어, 포트폴리오로 추천하는 타이밍이라는 얘기도 했었고 여러분들한테. 그리고 지금은 연말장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연말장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최근에는 루닛이 또 초대박 났고, 루닛이 원래 오늘 마켓텐에서는 또 이게 이제 어 미란이, 권미란 앵커나 누구나 어쨌든 이토마토가 서로 짜고 치지 않고 그냥 미스터 진단을 안 봤을 수도 있잖아, 그지? 어 이게 이게 가장 최근에 추천한, 대신 문자를 메시지를 못 날렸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가장 최근에 추천한 마지막 급등주입니다. 아니 씨, 어떻게 된 게 급등한 주식은 다 추천했대. 어 진짜 맞아.
아시겠어요? 어, 그래서 내가 미스터 진단에서도 보여준 게 이거예요. 이거 여기 보면 십일월 십사일 정규 방송 중 해가지고서 막 한 것 중에 이 루닛 갖고 얘기하면서 미스터 진단에서 얘기한 거 보이죠? 여러분? 아까 내가 보좌관한테 인포뱅크 나는 아직도 좋게 본다라고 찾아놓으라고 했더니 대답이 없는 거 보니까 화장실 갔나 보구나. 자, 어쨌든 간에 연말 연초장 중소형주 그리고 장이 조금 반등 나오니까 에이아이 로봇서부터 날라갈 주식은 다 날라갔다라는 거 한 바퀴 돌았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추가적으로 지수가 움직임이 좋으려면 이제 이차 전지가 올라가면서 종합이 삼백삼십에서 삼백삼십사를 돌파하는 시장이 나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삼성전자나 뭐 반도체나 아니면은 제약이나 또 이차 전지가 연속적으로 움직이면서 삼백사십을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한테 가장 좋은 시나리오고요. 시나리오. 그 다음에 조선주나 이런 어, 지금도 이제 지금은 또다시 조선주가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또. 아시겠어요? 이렇게 이격을 좁히면 이격을 좁히면 이렇게 한번 튀는 거. 이건 정배열 패턴인 거고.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정배열 패턴은 이격이 떴을 때 따라 들어가면은 이격 좁히기에 당하는 거고, 지금과 같은 상태는 좋은 겁니다. 요, 요런 상태가 이, 삼 일 정도 눌렸죠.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은 루닛이나 이런 거를 따라 들어가는 게 또 불리하게 되는 걸로 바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정배열이든 역배열이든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건 뭐냐? 이격을 조심해야 돼요. 그럼 이격이라는 게 뭐냐? 이격이라는 것은 현재 주가와 오일선과의 거리를 이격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런 것까지 다 설명할 수는 없어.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실전 기법으로 내가 몇 가지만 얘기해 볼게요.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자, 보세요, 여러분. 내가 섹터로 딱 간략하게나마 팬 서비스는 해줄게. 어, 정배열, 역배열로 얘기를 할게. 이런 걸 공부를 하면 얼마나 쉬운지 알아봐. 조선주나 방산이나 이런 종목들이 조종을 받으면 그게 눌림목이거나 반락이라고 하는 거야. 근데 이격이 떴을 때는 그 폭이 클 거라는 거고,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삼성전자든 이차전지든 에이아이든 로봇이든 지금 날라댕겼던, 지금 날라댕기고 있는 자율주행 에이아이 로봇 저런 과의 주식은 반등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반등이 지금 되게 세게 나온 거지. 그 되게 세게 나온 반등이 뭐까지 갈 수 있는 거냐면 추세를 돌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나? 거기까지 들어가야 그게 진짜가 되는 거예요.
정배열로 가고 있는 주식이 조정을 받을 때 어 이거 잘못하면은 추세가 이제 하락으로 전환되는 거 아니야? 거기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여러분들한테 거기까지는 내가 얘기 안 하지. 그런 건 내가 얼마든지 해줄 수 있어. 다만 반등이 뭐고 반락이 뭔지. 그리고 주식은 눌림목과 반락을 주는 주식을 저점 매수를 하는 게 수익을 내는 게 되게 쉬운 거예요. 대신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눌림목이거나 반락이 나오는 걸 사기 때문에 기대 수익이 떨어지게 돼. 반대로 역배열이나 바닥을 돌리는 애들은 반대가 되는 거야. 매수 타이밍을 잡거나 그걸 판단해 내는 게 어려워서 그렇지, 그 판단을 정확히 하면 정배열 주식에 비해서 몇 곱절 이상 수익을 주는 게 저 역배열 패턴이고, 완전 극과 극입니다. 그래서 반등 반락을 정확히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Understand? 그리고 가격 조정, 시간 조정이라고 하는 걸로 얘기해 줄게. 핵심적인 것만 얘기해 줄게. 삼성전자나 이차전지 같은 것을 우리가 가격 조정이 얼추 가격 조정을 되게 깊게 받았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기간 조정으로 가야지 되는 타이밍에 삼성전자는 기사 띄우고 날린 겨. 그 날린 걸로 인해서 오히려 바닥이 탄탄해진 거지. 그 다음에 이차전지는 기간 조정을 받다가 이제 추세를 돌리려고 했던 시점이 팔월 달도 있었고 구월 달도 있었던 거야. 그래 팔월 달 쪽에서 혹은 구월 달 쪽에서 돌려서 가려고 하다가 트럼프 대통령 되면서 뒤통수 또 오지게 맞은 거고. 그러니까 가격 조정, 시간 조정, 가격 조정, 시간 조정을 제일 많이 받은 쪽이 이차전지. 에이아이 로봇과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만큼 반등이나 이런 눈에 띄는 건 없었어도 이차전, 어, 에이아이 로봇 자율주행 같은 게 가격 조정, 시간 조정이 완료가 되고 단독으로 움직이려고 하는 모양이 만들어진 쪽을 저쪽으로 얘기하는 거고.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사자마자 먹는 법 쪽으로 얘기를 할 때는 아까 얘기했잖아. 조선주가 오늘 양봉 나잖아요. 쟤네들을 적절한 시점에서 오늘 따라 들어가면 내일 정도도 올라갈 때 팔아먹을 수 있어. 그게 사자마자 먹는 법이야. 근데 이 종목은 루닛 같은 주식의 적중률이 높은 사람입니다. 이해돼요? 내가 루닛을 실질적으로 매수 추천한 거는 이날이잖아. 십일월 십사일이죠? 십일월 십사일 날 이 얘기 들어가 있죠? 지금도 쟤는 십삼 시 넘었습니다는 얘기를 해주지만 그걸 안 찾이는 거 보니까 내가 봤을 때는 대타를 내보낸 것 같은데 아마 깜짝 놀랄 수도 있을 겁니다. 여기 보면은 십일월 십사일 정규 방송 중 해갖고 지금 매수 타이밍이 나오는 것은 루닛입니다라고 하고 있죠. 이게 십사 시 타이밍인가 아마 언제쯤이었을 거예요, 여러분. 거기까지 갈, 가기에는 시간 부족하니까 끊을게. 정확하지? 어, 이런 게, 이런 게 사자마자 먹는 거의 대표적인 케이스. 그래서 이게 내가 나, 예전에도 돌파, 돌파매매 기법이라는 얘기 되게 많이 했는데 이게 돌파매매라고 하고서 으딩이 끄딩이 다 따라하는 게 이런 거예요.
근데 돌파 매매도 정배열 돌파하는 게 급등하는 게 확률이 훨씬 높아요. 지금 보면 로보, 로보티즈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이 시가 너무 늘어지면 안 되는데 요 여기를 돌파하자마자 날아가고 이탈된 저점까지 가니까 이제 물량 받고 있죠. 이, 이런 걸 따라 들어가면은 이런 걸 따라 들어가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하루 이틀 눌릴 때 당하는 겁니다. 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어떠한 기법이든 이 종목은 이런 걸 얘기를 할 때, 아, 그 다음에 거래량 이동평균선 필살기도 설명하면 좋겠지만은, 그죠? 시간 관계상 뺄게요. 기법의 제목, 기법의 제목을 갖고 얘기를 할 때 어떤 주식이 이 주식이고 뭐가 저 주식이고 그런 패턴이 어떤 거고가 그냥 나오죠. 그러니까 이, 이걸 가지고 검색기를 만들어낼 수도 있는 거지. 등. 해서 어쨌든 여러분 환율이라도 잘 보거나 환율이라도 잘 보거나 주식시장 지수 선물로 얘기를 하면 삼백삼십에서 삼백삼십오 타이밍이 제일 중요한데 그 지수대가 이차전지가 가면서 가는 게 제일 좋은 겁니다. 아시겠어요? 어. 그리고 이 상태에서 나스닥이 별일이 없고 우리나라 시장이 환율만 다시 천사백 원대로 가지 않고 그러면 왔다 갔다 하면서 선물 기준에 삼백사십 쪽으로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가이드라인에 입각해서 어, 조선주나 방산주가 이격이 뜰 때는 따라가지 말고 눌림목이 나오거나 반락을 이용해서, 그죠? 얕은 조정을 반락이라고 하는 거야. 그런 식으로 해서는 단기간에, 단기적으로는 편하게 움직일 수 있고 기대 수익이 큰 쪽은 이차전지에 에이아이 로봇 자율주행서부터 막 이런 거 가이드라인 잡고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그러면은 아마 큰 소외감은 느끼지 않을 겁니다. 아시겠죠? 이번 야간, 이번 온라인 강좌의 핵심은, 이번 온라인 강좌의 핵심은 내년 일월 달까지 펼쳐질 그 종목 장세 기법 플러스 매수 유망주 열 종목을 해주는 게 이번의 목적이니까 수익 안 나고 이러는 사람들을 잘 참고해서 한번 시장 대응해 보세요. 가장 핵심적인 거 몇 개씩 얘기한 거 잘 체크하고, 아시겠죠 여러분? 아시겠죠? 화면은 이걸로 놓지 말고 이걸로 놓읍시다. 이걸로. 이걸로. 아차! 할인 이벤트도 잘 체크하고. 끝!